이거 뭐 어느 순간부터는 뭐 그냥 샌드백을 치듯이 이겨버리는데요. 초반에는 흉내바둑이었거든요. 초반에 흉내바둑이었는데 우하기에 눌러가면서부터 싹 바뀌고 흉내바둑이 싹 바뀌고, 아, 여기서 제가 감동을 받은 게 옛날에 이런 형태는 옛날 바둑 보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시죠? 이렇게 단수 치고 있는 거. 옛날 바둑 두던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두는데 신진서는 다 알고 있어. 아래쪽으로 단수를 치고 있는 거, 이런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늘면은 늘어서 뛸 수밖에 없는데 날일자로, 예를 들어서 입구자 하면 밀고 뛸 때 이제 다른 자리 두면 되겠고요. 흑이 좀 무리해서 붙이면은 치받고 끊어서 둘 중에 두 점이나 석점 중에 하나는 부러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냥 밀었고 뛰고 느니까 입구자를 했는데 입구자보다 붙이는 게 조금 더 좋대요. 근데 진짜 좋은 수예요. 찌르면은 중앙을 늘어서 나중에 백이 여기 치받는 것까지가 선수기 때문에 또 받아야 되거든요. 흑이 지금 둘레 여섯 여덟 열 수를 투자했는데 집 생긴 거는 열 집이 채 날까 말까. 백은 둘레 여섯 여덟 열 똑같은 열 수인데 백은 백도 십여 집에다가 좌변의 모양까지. 흑보다는 백이 훨씬 더 활발하다는 거죠. 예, 붙이는 수가 좋았는데 그걸 못 둔 거는 조금 아쉬웠고요. 이거는 그냥 뭐 그럭저럭이고, 여기서 한 칸 뛴 것도 조금 아쉬웠대요. 요 자리를 먼저 붙이고 젖히면 또 젖혀서 늘면 나중에 이제 이렇게 젖혀서 이으면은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이때 우하게 붙이는 것도 있고요.
오원철, 재홍 김, 김진노, 우유라떼, 장남성님 구독 감사합니다.
뭐 요런 맛들이 있었는데 한 칸 뛴 게 약간 느슨했대요. 예, 예. 근데 인간이 이런 면이 좀 있어야죠. 인간이 너무 완벽하면 그 인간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붙이고 나서 우변을 붙이고 젖히고 늘고, 여기까지는 그래도 흑도 아주 나쁘진 않대요. 뭐 나빠봐야 한 집 뭐 연절이니까. 우상기 날일자 좌상기 날일자 하고 미니까
오원철, 재홍 김, 김진노, 우유라떼, 장남성님 구독 감사합니다.
좌변을 벌렸고, 야, 여기서 또 멋졌어요. 치받고 어깨 짚은 게 인공지능의 최적의 추천수인데 이거 그대로 지금 구현을 했고요. 요 차렷은 이제 여기를 받으면은 붙이는 수가 있어갖고 찌르면 또 끊기는 게 있고, 늘면은 또 뭐 요렇게 호구, 예, 호구 같은 거 치면은 운신하기가 너무 거북해요. 아주 거북합니다. 그래서 차렷을 할 수밖에 없었고 두 칸 뛰는 것까지 완벽했어요. 백 점 만점. 뛴 다음에 입구자는 어쩔 수 없고, 중앙이 정말 신기한 수죠. 사실 근데 여기서 어, 어디를 두는 게 정답인지는 정말 어려운 자리죠. 아마 지금 중앙을 둔 이유는 그 흑의 모양도 키우면서 백의 모양도 지우면서 여차하면 우변에 이제 끊고 찌르고 끊고 나와서 싸움을 하는 것까지 그런 의미에서 둔 것 같고요.
저는 백이 이수가 마음에는 안 들었어요. 저는, 저는. 아, 여기까진 괜찮았는데 여기 미는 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저는. 저는 이 모양이라면은 당연히 여기를 치받고 쌍립을 하고 이을 때 입구자 정도 해서 이 좌변하고 이 백돌하고의 그냥 경쟁으로 전투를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여기를 밀고 나서 들여다보니까 막 흑이 한 칸 뛰었는데 만약에 이렇게 쌍립까지 했더라면 뭔가 괜히 백이 중, 괜히 중앙 둬서 흑만 두터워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이적행위라고 봤는데 요거, 요거 만약에 이렇게 쌍립했으면 어땠을까요? 그랬으면 실전과 같이 맹렬하게 공격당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두 칸 뛰었다가 끊기면서 그리고 한 칸을 뛰고 여기서부터는 신진서 완전 동무대죠. 뭐, 마치 신들린 사람처럼 뒀어요. 한 칸 뛰고 붙이니까 중앙도 약한 데다가 막 우변에 끊고 느는 것까지도 있고 해서 흑이 응수하기가 대단히 거북해졌습니다. 여기까지만 두고 우변을 끊어놓고 한 칸을 뛰니까 흑이 이 넉점이 연결고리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입구자를 했는데 날일자 하나하고 들여다보는 간격이 너무 멋있죠. 날일자하고 미니까 들여다보는 간격. 거의 뭐 이거는 바둑을 거의 예술의 경지에, 아트의 경지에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싹 돌려놓고 우상기를 지키니까 중앙에 흑돌 여섯 점도 미생에 여기 끊기는 것도 남아있고, 흑이 붙이고 끊는 게 그나마, 그나마 유일한 대책이었는데, 대안이었는데, 여기 이은 거로 아까 여기 젖히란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끊기는 게 일단 싫었겠죠. 요 다섯 점 들어가면 워낙 크니까 실전 심리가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치받으니까 호구 치니까 단수, 다시 호구 치니까 이어서 이, 이 자리를 이으면 넘어서 이건 흑이 아주 위험하고, 상변을 먼저 두면 빵딴에서 뭔가 다 만사 형통이 됐죠. 넘어도 먹여치고 따낼 때 다시 단수 치면 이으면 이제 꽃놀이패가 시작이 되겠고요. 그냥 이으면은 단수 쳤을 때 이을 때 이 자리를 이어서 여전히 여길 이어야 되는데 이거 뭐 아무데나 둬도 중앙에 흑이 갈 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호구치니까 막아서 밀더라도 이어서 이 대마가 원래는, 원래는, 원래는 잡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신진서 구단이 조금 봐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안전하게 두려고 약간 봐준 느낌이고, 결국은 살기는 살았지만 잘 살았어요. 그것도 사는 와중에 정말 잘 살았는데, 잘 살았음에도 바둑이 워낙에 백이 좋아가지고 결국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잘 살았죠. 지금 석점을, 석점을 잡았잖아요. 아예. 지금 백이 이으면은 이제 역으로 이제 잡으러 올까봐 이 수상전이 겁났기 때문에 안전하게 우변을 그냥 두 점을 잡고 다시 두 점을 잡아서 열 몇 집 만들면서 여기 중앙에 열 집을 내고 살기는 했지만 이거로도 거의 뭐 반면계가에 가까운 승부라 백이 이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신진서 구단은 거의 뭐 이 바둑만 놓고 봤을 때는 사람이 뒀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완벽할 정도로 퍼펙트하게 뒀고요. 결국에는 마지막 순간에 찌르고 나서 끊으니까, 예, 이거 예, 중앙에 넉점마저 잡혀서는 여기서 이제 돌을 걷었습니다. 어, 너무 멋진 승리였어요. 자, 이래서 신진서 구단이 십이 강전에 진출을 했고요. 이제 몇 판이야? 십이 강전 이기면 팔 강, 팔 강에서 이기면 사 강, 십이 강 이기고 팔 강 이기고 세 번만 더 이기면 결승전 진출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세 번 더 이기면은 이제 티더블유티배도 이제 결승전까지 진출을 해서 우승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엄청 재밌으셨죠? 아, 그리고 아까 이거 맞아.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가 하나 있어, 보너스. 이 보너스가 하나 있는데 이 우변에서 기가 막힌 게 있었죠. 제가 깜빡 잊고 얘기를 못했는데, 깜빡 잊고 얘기를 못했는데요. 언제였지? 아, 여기다, 여기에. 여기서 우변을 하나 끊어두고 단수를 치고 <laughs> 간신히 기억해냈어요. 단수 치고 위로 막으면 여길 막고 이을 때 이 자리를 붙이래요. 뒤로 젖히면 늘어서 받을 때 백이 늘면 흑이 넉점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흑은 호구를 쳐야 되는데 그때 젖혀요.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 단수를 쳐요. 이으면 이 단수까지 활용당하니까 너무 아프잖아. 그래서 지금은 따내야 되는데 이때 끼우는 묘수가 있습니다. 단수 치면 이어서 두 점 살릴 때 단수 치고 이을 때 따내면 초반 무패. 이건 흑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따내고 끼울 때 뒤로 몰아야 되는데 늘고 석점을 잡을 때 중앙을 틀어 막아버리면 백이 완전 천하 통일이 됐어요. 이게 오늘 바둑의 하이라이트였는데 역시 사람이 이걸 두기엔 너무 어렵죠. 예. 사람이 이걸 찾아서 두기엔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고 아까 인공지능이 이걸 보여주는데 어, 너무 멋, 멋들어지더라고요. 아무튼 인공지능의 이 멋진 수와 신진서 구단의 멋진 대국 너무 멋, 예, 재밌게 감상을 잘했고요. 예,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